아니 내가 만들었는데, 아니 내가 너무 잘 만든 것 같지 않나? 안녕하세요, 김지호입니다. 오늘 또 귀여운 지호가 엄청 오랜만에 나타났네요. 오늘은 <coughs> 레고로 글씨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니 근데 글씨를 어떻게 레고로 만들죠? 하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방법이 있죠. 레고로는 몸 만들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 내는 어떻게 만들 건가요? 그건 여러분들 만들어요. 아이, 아무리 그래도 그건 너무 너무 지나쳤어. 아니 그건까진 못해요. <coughs> 자, 그럼 보여드릴게요. 자, 뿅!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뭔가 글씨 같지 않나요? 이거 완전 글씨 아닌가요? <coughs> 이 글자 포. 여기 뭐 같나요? 마예요. 마. 드. 포마드. 아니 이게 왜 이걸로 했냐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창의력이 진짜 대단하죠. 아주 대단해요. 여러분들 하얀 마스크 아세요? 하얀 마스크가 포마드 냄새 머리에서 나던가? 아무튼 그리고 닥터 포마드 그거 하얀 마스크 그 빌런이 있거든요. 걔가 닥터 포마드래요. 이름이 뭔 닥터 포마드야 이름이 너무 그지 같지 않나요? 아 뭐 어쨌든 거기에 빨간 마스크라는 녀석이 나오거든요. 빨간 마스크 여러분 시대 때는 언제나 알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 밍모님이 너무 잔인해가지고 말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빨간 마스크 입 찢어진 여자예요. 빨간색 마스크 이렇게 쓰고 나 예뻐? 이렇게 물어보는데 만약 예쁘다고 말하면 그래? 그럼 너 똑같이 만들어줄게 하면서 그냥 입을 찢어버린대요. 반대로 아 그러면 뭐야, 그럼 그냥 안 예쁘다고 그냥 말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아니에요. 안 예쁘다고 말해도 그래? 그럼 너도 나처럼 안 예쁘게 해줄게 이러면서 자신과 입을 똑같이 만들어버린대요. 대체 어쩌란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한 가지 그래도 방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빨간 마스크가 나 예뻐? 했을 때 그냥 그저 그래요. 이러면 된대요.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 그건 바로 포마드를 세 번 묻히면 된대요.
포마드 냄새가 너무 싫어가지고 포마드 냄새만 듣는 것만으로도 고통받는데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방법을 더 알 것 같거든요. 빨간 마스크가 나 예뻐? 할 때 그냥 뛰세요. 그냥 뛰어! 도망쳐. 그냥 뚝 도망쳐. 도망치면 돼. 그 포마드 그걸 글씨로 만들었어요. 포마드. 아, 뭐 어쨌든 <coughs> 네, 그렇다고요. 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 제가 귀염뽀짝바나나 시즌3 떡밥을 알려준다고 제가 어제 말해줬거든요. 그걸 원래 커뮤니티에다 올렸는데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올리는 게 괜찮은 것 같나요? 아니면 동영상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나요? 아, 커뮤니티? 근데 커뮤니티에다가는 뭘 올리지? <coughs> 커뮤니티에다가는 뭘 하면 좋을까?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귀염뽀짝바나나 시즌3 떡밥을 알려주고 거기에 나오는 보스 한 명을 이따가 커뮤니티에다가 올릴 겁니다. 아, 귀염뽀짝바나나 시즌3 파트 1 제목 미리 공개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행복한 유튜브 채널이 될 것 같아요. 아, 파트 1 제목은 저주받은 날입니다. 근데 바뀔 수도 있어요. 저주받은 날. 지호 어렸을 적 스토리도 조금 나올걸요? 그랬나? 어쨌든 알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파트 2에서는 조방의 제2의 자아가 나옵니다. 조방이 근데, 아니 근데 지호야, 근데 조방이 대체 누구야? 하실 걸 제가 알고 있었죠. 그리고 여기에 신규 캐릭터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엄청! 첫 번째로 조방. 조방이 그냥 조방이 아니에요. 조개랑 가방이 합체돼가지고 조방이에요. 조방. 그리고 이제 빼띠랑 빼기가 이중인격자잖아요. 이제 시즌3에서는 지호가 이중인격자가 됩니다. 오, 대박이죠?
네. 그리고 배나 그리고 바차라는 녀석이 나와요. 아, 물론 마차 아니고. 어쨌든. 그리고 저주받은 날에 비밀 캐릭터 딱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아, 그리고 조방 모르시는 분들은 그 가방 그려져 있는 그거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될 거예요. 아무래도 그럴 거예요. 네, 뭐 그렇다고요. <coughs> 조방의 제2의 자아를 제가 언젠가 그려보겠습니다. 조방의 제2의 자아? 조방의 제2의 자아도 이따가 올릴 수도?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저 너무 힘들어요. 안 돼. 안 돼요.